구리시 행정사무감사는 어제 육 일째 진행됐고 오늘 오전 종합특별감사가 마무리됐습니다. 구리 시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 행정사무감사에 관심을 갖고 예의주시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민들과 초선의 젊은 시의원들이 감사장을 뜨겁게 달궜고 사 일차 되는 날은 밤 열 시가 될 때까지 날카로운 질의와 시정 요구가 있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운영위원장인 김성태 의원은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 중도에 불참하는 안타까운 일도 있었는데요. 신동화, 김한슬, 양경애, 김용현, 이경희 여섯 명의 구리시 의회 의원들의 행정사무감사 주요 영상을 보시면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어, 원활하고 내실 있는 행정사무감사를 위해 일반적 사항이나 단순 데이터 또는 행감자료 책자로 단순 화-, 확인이 가능한 부분은 내용을 강조할 목적이 아니라면 가급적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리시가 롯데마트를 폐점을 시키면서 엘마트를 유치하면서 얻는 이익이 뭐였을까요?
물리적 시간적으로 부족해서 명부를 작성을 못했다는데 이 예비위원 중에서 심의위원을 선정을 했대요. 이거 누가 작성하셨어요?
그 당시에 그 지금 그게 말씀 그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때 일부러 배,
아니 이거 누가 누가 주셨냐고요?
저희가 작성해서 제출했습니다.
근데 왜 말, 말씀을 안 하세요?
지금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아니 규칙도 없다. 명부도 없다. 어떻게 선정하셨어요?
명부 그러니까 예비 후 예비 후원 풀을 별도로 구성 안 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이게 변명이라고 보십니까?
예. 변명이 아니라 풀을 구성을 그때 안 했습니다. 전체 위원들을 대상으로 설명드린 대로 다 받아서요.
아니 이 인원 중에서 선정을 하셨다면서요. 근데 이 인원이 명부가 없는데 어떻게 연번을 부여하고 어떻게 선정 그 위원을 선정을 했냐고요.
예, 예. 아, 그
사전 공모도 안 했네요.
아니 민간 사업자 심의위원 예, 모집 공고했습니다.
아니 사전 공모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는데 했는데 그 자리에서 번호표 뽑고 그 사람들 대기시켜서 제비 뽑기예요?
예, 예, 예. 아니 모집 공고를 해가지고요. 저희가 그 한 사 일에서 오 일간 위원들을 모집한 다음에 그분들한테 일련 번호를 매기고 그걸 가지고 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당일날 위원을 선정한 겁니다.
부장님, 구리도시공사가 지금 자본금 얼마짜리죠?
예. 천이백구십억입니다.
천이백구십일억이죠.
예, 예, 예.
천이백구십일억짜리가 지금 사업을 선정을 하는데 우선 협상자를 선정을 하는데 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시 전체 일반회계 예산 기준으로 보면요, 교육 전체에 집행되는 비용은 한 이 퍼센트 남짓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학교 교육 지원, 그리고 진로 지원에 관련된 예산은 훨씬 더 적-, 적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산을 많이 늘리셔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장을 해야 하는 건 이 주무부서에서 예산 수립 계획을 세우시고 예산 확대 계획을 세우시고 사업을 늘리셔야지, 그걸 담당하는 총괄 부서에서 우선순위를 조율하고 또 시장님도 뭐 동의를 할 수 있겠, 있지 않,
구리시 리틀 축구단 설치 운영조례 제일 조 목적에는 구리시 리틀 축구단을 설치할 수도 있다라고 임의 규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구리시 리틀 축구단을 설치하고 그 운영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구리시 리틀 축구단 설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임의 규정이 아니라 설치해야 하는 강제 규정입니다. 맞죠?
이용도 해봤지만 그 칠십오 번하고 칠십오 다시 일 번이 보통 항상 붙어 다녀요.
아, 예, 예.
그래서 오죽하면은 갈매에 계시는 주민들 같은 경우는 뭐 맨날 기차놀이 한다고 이제 그런 말씀 말들도 많이 하시는데, 예, 그러니까 이 점을 한번 염두에 두셔가지고 그 출근 시간, 퇴근 시간만이라도 좀 더 배차 간격도 조정이 가능하시면 줄여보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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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